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십사 년도 전국 유일 보수 성향의 교학사 한국사 교과서를 채택했던 전 부성고등학교 교장 신현철입니다. 그 당시에 제가 교학사 교과서를 채택하게 된 배경은 파주에 있는 한민고등학교에서 그 학교는 에, 군인 자녀만 다니고 전직 국방부 장관인 김모 씨가 이사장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삼백억 원의 건립기금을 예산을 지원하고 이백억 원의 장학금이 지원되었던 특수 명문고등학교입니다. 그 학교에서도 교학사 한국사 교과서를 채택했다가 외압에 못 이겨서 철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케이비에스 백 분 토론에서 이 교학사 교과서가 친일이고 친미가 아니라 하는 것이 백 분 토론을 통해서 제가 보고 난 다음에 제가 그 교과서를 전부 다 검토를 해보니까 다른 검정 교과서와 대비를 해본 결과 오히려 다른 교과서에서는 안중근 의사에 대한 호칭도 없고 또 유관순 열사에 대한 사진도 없고 대북, 북, 대북, 에, 북한의 그 우리 대남 도발 사항들이 다른 교과서에서는 거진 없고 이 교학사 교과서에서는 천안함 폭침이라든지 칼기 폭파라든지 아웅산 묘소 사건, 금강산 피격 이러한 사실들이 거진 다 기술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백 분 토론을 본 그 영상을 통해서 저희 학교 선생님들에게 다 보여드리고 학교 운영위원들과 같이 보고 난 다음에 이 교학사 교과서를 채택했습니다. 그리해서 제가 저희 학교가 전국에서 딱 한 군데만 채택되고 이천삼백여 개 다른 학교에서는 하나도 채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각급 학교에서는 좌편향 역사 교과서로 수업이 되어 왔기 때문에 작년에 정부에서 국정화 전환 정책이 추진되게 된 것입니다. 일 년 동안 많은 인력과 예산을 투입해가지고 국정 역사 교과서를 제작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교육부에서는 이, 이 업무에 대해서 좀 세심하게 야당 국회의원들은 이 교과서가 나오기 전부터 국정역사 교과서는 다양성이 아닌 나라에서 그 국정화를 하는 그 틀 안에 넣는다고 해가지고 폐기를 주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보 좌파 단체와 야당 국회의원들은 불을 보듯이 어떤 교과서가 아무리 잘 나와도 아무리 잘해도 반대는 예견된 사항인데도 야당 국회의원들의 집요한 공격에 제가 그 당시에 채택하고 난 다음에 진보 좌파 단체, 진보당 사람들이 학교 앞에 와가지고 시위를 하고 할 때와 똑같은 형태로 야당 국회의원들이 이번에는 교육부를 향해서 외압을 넣으니까 그 교육부 장관은 이 검토본을 한 이십 일간 공개를 인터넷을 통한 웹사이트로 공개를 해가지고 그 의견을 받아가지고 보완해가지고 완벽을 기해가지고 국정교과서를 전국에 배포하겠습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그 결과 보수 성향의 사람들은 일상생활에 바쁘다 보니까 그것을 컴퓨터 화면을 통해 가지고 본다는 것은 아주 불가능한 것입니다. 근데 특수 진보 좌파단체에서는 국정교과서 폐기를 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보완사항을 거론했는데 그 상들을 보면은 항상 그 진보 좌파 단체들이 대한민국 건국에 대한 것을 많이 이의를 제기했는데 대부분이 그러한 사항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건국절 논란에 관한 사항이 천백오십 건, 천오백구십 건, 그리고 대한민국 수립이라고 하는 이 정부를 넣으라고 하는 북한과 같이 정부를 넣으라고 하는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 정부와 같이 하라는 그 건수가 그 다음 천백육십 건이었습니다. 그 사항들은 아, 천백오십일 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절 표현을 축소하라는 것이 이백팔십일 건이었습니다. 그 이외에는 별다른 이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건국절 논란 이외에는 잘못된 점이 별로 없는 겁니다. 그래서 김정배 국사편찬위원장은 자기는 국정화 참여는 자기는 정부에 대한 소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막 국정화 참여는 나라를 위한 소신이다. 좋은 책 낸 걸로 자기는 최선을 다했다고 하는 그러한 것을 충분한 올바른 교과서를 만들었다고 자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교육부 장관은 그 공이 교육부 장관에게 넘겨갔기 때문에 장관은 그대로 채택해가지고 이천십칠 년도에 국정교과서를 배포하면 되는데 야당의 공격을 견디지 못하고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폐기 수순의 확정 발표를 하였습니다. 즉 이천십칠 년도 한 해에는 올해는 국정교과서와 검정교과서를 혼용 사용토록 하고 그 대신에 국정교과서를 사용하는 학교에는 영구시범학교로 해서 천만 원의 예산을 지원하고 거기에 관련되는 선생님들한테는 가산점을 주는 식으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국정교과서와 검정교과서를 경쟁을 시켜서 학교가 선택하도록 하는 일 년 연기를 주장했는데 이 주장은 전혀 실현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야당에서 국정교과서를 폐기를 시키기 위해서 국정교과서 금지 특별법을 국회에 상정해서 이천십칠 년도 올해 이월 달에 조기에 통과를 해서 국정역사교과서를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그래 하고 있는데 그 교육부 장관이 일 년 유예라고 하는 그것은 그야말로 말장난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실을 일반 사람들은 내용을 잘 모르니까 일 년이 유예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월 달에 국정역사교과서 금지법이 통과되고 나면 이것은 통과된 그날로부터 무산되고 마는 내용인데 마치 일 년 연장된 것처럼 아주 가볍게 국민을 막 거짓말을 한다고 해야지 할 것인지 아니면 우롱한다 할 것인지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교육부 장관을 지난 이월 이십팔일 날 그 발표가 있은 이튿날 바로 북부지검의 교육부 장관을 직무유기로 고발하였습니다. 이 사실은 왜 그러냐 하면은 국회 교육문화관광체육위원회에 새누리당 전희경 의원께서는 지금 국정교과서가 나오더라도 서울, 경기, 전북, 광주에 있는 진보 교육감들은 자유학기제 교과, 교재를 만들어 자기 자체적으로 지금 학교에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광주교육청에서는 평양 직할시 세계적으로 아주 잘된 계획도시와 전원도시 어디냐 해서 그게 평양이라고 답을 내놓고, 그 다음에는 군축을 하면은 복지가 확대된다. 그리고 평양에 있는 청소년 학생 소년궁전을 아주 학생들이 가서 게임도 하고 컴퓨터 게임도 하고 거기서 체육활동도 하고 아주 잘 활용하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각 시도마다 청소년 문화회관이 있기 때문에 북한에는 평양이 한 곳뿐이지만은 우리나라에는 전국 시도마다 다 있, 모두가 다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뭐가 큰 대수로운 자랑이라고 그걸 시험에 어, 내게 해서 학생들에게 주입을 시키고, 또 천안함 폭침을 천안함 침몰해서 백령도 해상에서 북한의 어뢰 공격에 의해서 우리 장병 사십육 명이 목숨을 잃은 이러한 사항들도 왜곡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인데도 교육부 장관은 이것은 아주 문제점이 많다고 생각한다는 정도로 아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말을 하는데, 이것은 북한 교재지 우리 대한민국의 교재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기로서는 아주 심각한, 심각한 사항으로서 이런 교재는 학교 현장에서 수업을 할 수 없도록 하겠다고 이렇게 소신껏 답변해야 되는데, 아, 문제가 좀 많은 것으로 생각한다. 그럼 생각하고 말 일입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우리 국정교과서를 일 년간 만들어서 공중파 방송이나 종편 방송을 통해서 국정교과서가 그 필요성을 국민에게 홍보해서 국민과 약속한 국정역사교과서가 학교 현장에 수업이 될 수 있도록 해서 미래의 일꾼인 젊은 청소년들이 국가관과 정체성을 갖도록 자기의 사명감을 다해서 지금 이 나라가 정국이 아주 어수선하지만은 자기는 그런 것과는 관련이 없으니까 무관하게 전국의 그 탄핵 정국과는 무관하게 학교 현장에 올바른 역사 교육이 되도록 하는 데는 자기의 시대적 사명감을 그려야 되는데 아주 미온적으로 대처해가지고 작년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 이십칠일 날 그것도 조금 전에 말씀드려온 것과 마찬가지로 구월이나 시월 달에 교과서에 대한 전반적인 업무가 끝나고 한 달, 두 달 정도는 대국민 홍보를 해가지고 학부모나 일반 여러 국민들이 또 학생들이 충분하게 올바른 역사 교과서 참 잘 되었다. 좌도 우도 아니고 지금까지의 좌편향 역사 교과서에 대한 단점을 보완에 대해서 잘 나왔다 할 정도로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걸 원래 국정교과서를 하는 곳에는 연구시범학교로 해가지고 돈 예산을 천만 원 지원하고 또 가점을 주고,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일 년 연기를 해가지고 국정역사교과서와 검정교과서가 같이 자유경쟁을 시킨다고 했는데 이것은 말이 안 맞습니다. 이미 야당이 국정교과서 금지법을 국회에 상정해서 이월 달에 조기 통과를 시키겠다고 했습니다. 그거 통과되면은 이 국정교과서는 바로 무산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월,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발표하고 난 다음 이튿날 이십팔일 날 조선일보와 중앙일보에서는 사설로 사실상 폐기에, 사실상 폐기에 가까운 발표라고 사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언론이나 방송에서는 일체 논평조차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야당은 집요하게 반대하고 언론은 관심도 없고 또 새누리당은 집안 싸움으로 검토본에 대한 보완이 무엇을 보완해야 될 것인지를 신경 쓸 겨를이 없다고 이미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야당 주도로 이 국정교과서는 원래 아예 시범학교로 채택도 될, 되지도 못하고 그냥 사라지게 되는 그러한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십사 년도 저희 학교에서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채택했는데 이제는 교육부가 이러한 상황들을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외압에 의해서 학교가 채택을 했다가도 처리하는 이런 상황들 충분하게 파악되었습니다. 그 학교의 그 신문에 보면 교육부가 전부 다 분석을 해가지고 그 학교마다 그 채택했다가 처리한 그 학교 현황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교육부가 그걸 확정 발표를 했기 때문에 충분한 그 내용을 알면서도 아주 무의미하게 속질 없이 그냥 손을 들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일 년 유예라는 것은 말장난이 밖에 지나지 않는다 해서 제가 교육부 장관을 직무유기로 검찰에 고발하였고, 또 십이월 이십칠일 날 발표한 그 이튿날 이십팔일 날 역사교과서 정상화 추진단장인 금용환 씨는, 금용환 단장은 그 안녕하십니까 윤준호입니다. 그 앵커가 말하는 국정교과서, 검정교과서 혼용을 하게 되면은 에, 분명히 이천십사 년도 교학사 교과서 채택과 같은 그런 사례가 발생하지 않겠느냐 하니까 그 조금 전에 그 신문에 나다시피 외압에 의해서 다 철회됐는데 교학사 교과서 마치 문제가 많아서 그런 것처럼 조금은 문제가 많았던 것으로 생각한다라고 또 완전 거짓말하기 때문에 저는 그러려면 그 교학사 교과서를 전국에서 제 혼자 채택했기 때문에 그러면 저에 대한 명예훼손입니다. 그러면 그 당시에 학부모나 학생들은 아, 우리 학교 교장 선생님은 금융한 역사가, 역사 교과서 정상화 추진단장이 말한 대로 문제가 많은 교과서를 채택했다고 하는 그런 방송을 듣고 저한테 바로 항의 전화나 저에 대한 많은 질타를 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저의 명예훼손 혐의로 북부지검에 고소하였습니다. 그런데 교육부에서는 지금 교육, 그 교육문화관광위원회에서도 지금 자기들한테 공격을 하니까 그 구-, 일 년간 한 그 국정교과서도 자기들은 학교에 배포도 못하면서 지나간 교학사 교과서 지금 탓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교육부가 과연 국가 학생들로 하여금 정체성과 국가관을 가질 수 있는 올바른 역사 교과서를 학교에 정착시킬 수 있는 의지가 과연 있는 것인지 의심이 들 정도이고, 또 교육부 장관의 그 솔직히 이념적으로 사상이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 지금 탄핵 정국으로 안 그래도 지금 나라가 이 어지럽고 북한 핵이 저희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금 위협을 하고 있는데 야당 국회의원들은 이런 위험 속에서도 사드 배치는 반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까 그 광주교육청에서는 군비를 축소하면은 뭐 평화가 온다? 저희 대한민국에 무슨 군비가 그리 많이 되어 있습니까? 핵을 발명했습니까? 아니면은 북한처럼 잠수함이 많습니까? 지금 한미 상호 방위조약에 의해서 지금 안보를 지켜나가는 그런 상태인데 뭐가 그리 우리, 저희, 우리나라가 군비가 많다고 군비를, 응? 축소해야 된다. 그것은 북한에게 우리나라를 넘겨주자고 하는 것과 똑같은 아주 매국적인 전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정신무장도 되지 않은 채 학생들로 하여금 친북 좌편향적인 이 역사 교과서가 작년으로서 끝이 나고 올해부터는 그야말로 좌도 우도 아닌 올바른 역사 교과서가 되어서 젊은 학생들로 하여금 정체성과 국가관을 확실하게 확고하게 갖도록 해야 되는데, 이것을 갖다가 계속적으로 좌편향적으로 가게 되면은 야당이 노리는 것이 뭐가, 뭐겠습니까? 만약에 야당이 정권을 자기들이 집권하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학교 현장에서는 좌편향적인 학생들이 성장해가지고 길러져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보수 성향의 이 정권은 앞으로 재집권이라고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상황도 모르고 지금 새누리당에서는 그냥 자기 집안 싸움만 하고 있고 학교 현장에 정상적인 국가관이 확고한 학생들이 길러지지 않도록 하는 거기에는 관심이 없는 겁니다. 일월 이십일 날 국회 교육문화관광체육위원회에서는 국정역사교과서 금지법이 상임위원회에서 통과되었습니다. 그래서 교육부 장관이 말한 야당 국회의원을 설득해서 통과가 되지 않도록 하겠다 하는 것은 그야말로 거짓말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제 법사위원회와 국회 본회의를 거치면은 학교 현장의 좌편향 역사 교과서를 멈추게 하고 그야말로 올바른 역사 교과서로 하게 하는 이 국정 역사 교과서는 역사 속으로 조용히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 이 탄핵 정국이 끝나고 나면은 그때서 언론이고 일반 국민들은 역사 교과서가 일 년 유예된다고 했는데 또 원래는 연구시험학교를 지정해가지고 국가 예산이 천만 원 지원되고 가점이 준다고 했는데 어떻게 된 것인지 그때 돼서는 이미 때가 늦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국민 여러분들이 아시고 국회 교문위에서 통과한 국정역사교과서 금지법이 법사위원회와 본회의에서는 통과되지 않도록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이것을 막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다음 주부터 국무총리 공관이나 서울정부종합청사 그리고 세종교육부 청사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여서 적화로 물들이는 좌편향 교육을 존속시킨 교육장관 할복하라. 제가 생각할 적에 교육부 장관의 의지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국정역사교과서가 채택될 수 있은 것입니다. 지금 제가 생각할 적에 남북 통일이 될 때까지는 다른 것은 모르더라도 학생들이 친북 성향, 좌편향적인 이 역사교과서로 수업을 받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교육부 장관의 그 일 년 연기로 하는 그런 장난기 있는 그런 장난치는 그런 이야기는 이미 이제 역사교과서, 국정교과서 금지법이 통과되기 때문에 이제 끝이 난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한 번 더 반복합니다만은 법사위원회와 국회 본회의에서 야당의 주도로 절대 통과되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과 그리고 특히 언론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기를 호소하는 바입니다. 제 조그만 호소입니다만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국정역사교과서가 정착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지금까지 전 부성고등학교 교장이었던 신현철입니다. 감사합니다.